베드로전서 4장 12절 13절 두 절 말씀. 오늘은 여러분들의 성경 보지 말고 화면 보고 함께 읽어요. 우리말 성경으로 기록된 걸로 읽습니다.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똑똑하게 읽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여, 시작. 방송실 안 나와? 아멘. 제가 한번 다시 읽을게요. 사랑하는 사람들이여, 여러분을 시험하려고 오는 불같은 시험이 있더라도 무슨 이상한 일이 여러분에게 일어난 것처럼 여기지 말고 오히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된 것을 기뻐하십시오. 이는 그분의 영광이 나타날 때 여러분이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네. 사자성어에 우후지설이란 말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우후, 지설, 지실. 우후지실. 무슨 말이요? 정장로님, 비 온 후에 뭐 한다고? 지실. 비 온 뒤에 땅이 물렁물렁해요? 굳어져요? 비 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 우후지실. 어려움을 겪고 나면 내면이 잘 다져지고 성숙해진다. 우리 사람은요, 어려운 일을 겪어야지 더 든든해져요. 오늘 성경 말씀은 고난 뒤에 찾아오는 더 나은 반전의 축복을 강조해 줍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어려운 일 만나요, 안 만나요? 누구나 다 어려운 문제 앞에 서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따져보면 그 일 때문에 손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건이나 고난 덕분에 얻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은 때문에라는 수동적인 자세보다는 덕분에라는 능동적인 태도를 취해야 한다. 우리는 때때로 힘든 현실을 누구누구 때문에 부정적으로 언제나 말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해석은 달라져야 합니다. 누구 때문에가 아닌 누구 덕분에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coughs> 긍정의 신앙, 긍정의 철학을 가지고 살아야 그것이 주님이 바라는 우리들의 모습이다. 부정적인 사람일수록 때문에를 찾고 구차하게 핑계를 자꾸 댑니다. 반면에 신앙의 사람, 긍정적인 사람일수록 덕분에라는 신앙적 역설로 운명을 바꿉니다. 사기를 한번 당한 덕분에 이제는 잘 속아요, 안 속아요? 한번 당하고 나면 대개 사기 안 당해요. 쉽게 안 속아요. 실패의 경험 덕분에 우리는 성공의 길로 더 들어설 수가 있습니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덕분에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자로 살게 됩니다. 자랑할 것이 없는 덕분에 겸손해졌다. 학력이나 경력이 부족한 덕분에 나는 더욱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했다. 몸이 약한 덕분에 건강관리를 잘하고 있다. 모든 것이 덕분에입니다. 여러분의 입술에 자꾸만 때문에라고 나오는 말이 있다면 이제는 덕분에로 바꾸도록 하세요. 우리 교단 목사들이 다 존경하는 사랑의 교회의 개척자 옥한흠 목사님, 저도 그분 설교를 참 좋아하고 그분의 책을 많이 읽었는데 그분은 고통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분의 글을 읽어보면 고난에 관한 글이 굉장히 많아요.
옥한흠 목사님은 군 복무를 마치고 늦깎이로 25살에 대학 2학년이 되었습니다. 옛날에 폐결핵 진단을 받으면 아주 나쁜 거예요. 옛날에는 폐병 환자는 고개를 썰레썰레 흔들었잖아요. 25살에 대학 2학년 때 기침을 하면 피가 나오는 폐결핵 환자가 되었습니다. 2년 동안 학교를 쉬고 투병 생활을 했습니다. 많이 힘들었어요. 그때 옥 목사님은 고난의 삶을 배경으로 당신의 인생의 지론을 세웠어요. 신앙적 지론을 선언했습니다. 그분이 외친 가장 유명한 말입니다. 따라합시다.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다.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다. 고난이 우리에게 뜻밖의 보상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꽃은 아침에 피기 위하여 밤에 준비합니다. 깜깜하고 적막한 밤이 없었다면 꽃은 피지 못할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정이나 교회나 마찬가지요. 우리 주변을 보면은 신앙이 좋은 사람일수록 영혼의 어두운 밤을 통과한 분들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첫째, 따라합시다. 고난 뒤에는 하나님의 복된 섭리가 있다. 아픔 뒤에는, 고난 뒤에는 막 힘들고 속상했지만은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된 섭리가 있다. 유명한 투르니아라는 의사가 있었는데 그분은 고통의 창조성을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고통이나 약함 자체는 우리에게 저주도 축복도 아닌 중립적인 것이다. 다만 이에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따라 우리의 삶은 창조적으로 혹은 파괴적으로 나아간다. 병원에 오는 환자들, 그래서 실패하는 사람은 구차한 구실을 찾아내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항상 방법을 추구한다. 성공하는 사람은 위기가 기회가 되게 하고 장애가 자산이 되게 한다. 약점을 강점으로 전환시킨다. 최악의 상황을 최선의 기회로 역이용한다. 할 수만 있다면 창조적으로 생각하고 창의적으로 대적한다. 살다 보면, 인생의 긴 길을 가다 보면 누구든지 걸림돌을 만날 수 있습니다. 걸림돌을 그러나 디딤돌로 만드는 사람, 악재를 호재로 전환시킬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고 신앙의 사람이다. 제가 좋아하는 말 하나가 있어요. 따라합시다. 더 나은 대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나은 사람이다. 더 나은 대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나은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약점과 고난에 우리는 창조적인 축복을 언제나 믿어야 합니다. 인간의 약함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가 된다. 인간의 문제야말로 하나님께는 더 좋은 방편이 된다. 성경에는 시험, 시련, 연단 200번 이상이 나옵니다. 구약시대부터 쭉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시험을 당하고 시련을 겪고 연단을 받는 수백 번 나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나에게 고통과 풍령이 일어나지 않아야 하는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 속에서 보면 고난은 이유가 있어요. 첫째, 우리가 불순종하여 고난을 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재난의 근본적인 요인은 성경은 죄 때문입니다. 둘째, 다른 사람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고난을 당한다. 나는 정말 잘 살려고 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했는데 내 곁에 누군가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나도, 특별히 교회나 회사나 나라나 민족의 아픔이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도자 한 사람 때문에, 회사에서도 아무것도 아닌 말단 직원 때문에 풍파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가정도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잘못 때문에 여러 사람 고생시키는 불행이 없기를 우리는 바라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고난을 당했어요. 정말 주님 뜻대로 살려고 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다가 풍랑을 만났어요? 안 만났어요? 사복음서에 보면 다 나와요. 여러 군데서. 아니, 주님이 가라고 해서 배를 타고 가는데 왜 풍랑을 만나게 합니까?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대부분의 고난은 인과응보의 결과가 아니라 섭리적 고난임을 언제나 우리에게 명시해 줍니다. 섭리적 고난. 우리가 제자로 살지 않아서 고난을 당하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믿음으로 살려고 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련을 우리가 당하기도 합니다. <coughs> 그래서 우리는 고난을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 고난은 우리를 바로잡아 주려는 것. 고난은 나를 바로 세워주려는 것. 둘째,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키워주려는 것. 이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올해 교회적으로도 힘들었지만은 왜 우리를 바로잡아 주려고, 우리 교회를 더 키워주려고 아픔을 주신다 그 말입니다. 막 속상해하고 이럴 수 있는, 아니야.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은 인도하시는 일, 우리 믿음을 키워주려고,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키워주려고, 우리를 다시 한 번 더 바로잡아 주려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고난의 섭리입니다. 기억하세요. 고난의 뒤에는 하나님의 복된 섭리가 있다. 꼭 복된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세요. 복된 섭리가 있다. 두 번째로 따라합시다. 고난의 뒤에 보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 보상을 바라보자. 이제 우리는 아픔을 겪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준비한 보상을 바라보자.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 주제가 바로 그겁니다. 너희가 불같은 시험을 당할지라도 오히려 이상한 일이 일어난 것처럼 여기지 말라. 이상히 여기지 말라. 이 뜻은 충격을 받거나 당황하지 말라. 뜻밖의 상황에 흔들리거나 동요하지 말라. 사업을 하다가 어려움에 처할 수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어느 날 너 간둬, 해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의 사람은 그런 때 당황하지 말라. 흔들리지 말라. 그리스도인에게 고난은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니기 때문이다. 오히려 정상적일 수도 있다. 그래서 오늘 13절 말씀 따라합시다. 오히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된 것을 기뻐하십시오. 내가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손해를 본다면, 그리고 교회라는 특수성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다. 오늘 12절에 나오는 불같은 시험, 겁먹지 말라. 불같은 시험, 겁먹지 말라. 불같은 시험이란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험을 말하기보다는 우리의 신앙과 성품을 연단하는 테스트다, 시험이다.
고난의 심각성이 아니라 고난의 재련성에 중점을 두고 주님이 주신 말씀. 고난의 심각성이 아니라 재련성. 불 속에다가 쇠를 넣고 금을 넣어 연단을 시켜 재련해서 찌꺼기는 빼버리고 순금만 남게 하는 재련성. 결국 나를 더 잘되게 하는 시련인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때로는 아픔과 고난을 당하면은 흔들리지 말고 기쁘게 반응하라. 이처럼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시련 다음의 승리, 사건 뒤의 보상을 바라보라고 강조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고난이라는 방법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제자 훈련 시키신다. 막 교회에서 챔버에서 제자 훈련 맨날 그거 가지고 안 돼. 아는 거. 사람은요, 고난을 통해서 훈련이 돼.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는 사람일수록 가만히 보면은, 내면을 보면은 고난이라는 아픔을 많이 통과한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당장 이해가 안 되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섭리를 바라보며 오늘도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당면하는 여러 가지 사건 다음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라온다. 이것이 베드로 사도가 심어주는 영광의 신학입니다. 베드로는 모든 말씀을 통해 사건 뒤에 보상을 바라보게 돼요. 그래서 어떤 고난 중에도 기쁨의 영성의 사람으로 살아가자고 격려하며 용기를 주는 것이 베드로 전서 후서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무언가 아픔이 있습니까? 약한 자녀가 있습니까? 어떤 문제나 불합리함을 가지고 있습니까? 대개 굉장한 일을 한 사람들 보면은 다 아픔을 겪고 난 사람들입니다.
파스칼은 어린 시절에 결핵성 복막염을 앓아 늘 허약했고 늘 누워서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침상 위에 누워있는 날이 많은 시간 속에서 깊이 깊이 사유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팡세라는 불후의 명작을 쓸 수 있었습니다. 뉴턴이라는 사람은 어려서부터 몸이 너무너무 약해서 학교 공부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틈만 나면은 방학만 되면 조금 아프면은 시골 외갓집으로 내려가서 시골에서 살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왜 떨어질까 깊이 연구하다가 만유인력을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먹는 파스퇴르 우유, 파스퇴르 알지요? 그분은 소아마비 장애자입니다. 소아마비라는 아픔을 겪고 장애를 가지고 살면서 수많은 사람의 건강을 지켜주는 예방의학의 선구자가 되었습니다. 디즈니는 가난한 시골 출신이기에 어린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주려고 디즈니랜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오늘 4장 말씀은 고난 중에 있는 자들에게 전하는 놀라운 치유의 말씀, 희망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당면하는 불같은 시험, 가슴 아픈 사건, 그러나 그 다음에는 반드시 영광의 보상이 따른다. 그것이 오늘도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우리에게 말씀입니다. 성경은 십자가의 고난과 함께 언제나 부활의 영광을 확신시켜 줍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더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묵묵히 오늘도 이 자리를 지켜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귀찮은 일 보면 내가 떠나버리면 그만이지, 내 마음에 조금 안 되면 가지것 엎어버리면 그만이지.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한번 이 교회에 몸을 담고 뿌리를 내린 이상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귀한 직분을 사람에게 받은 것이 아니라면은 여러분들은 그 직분을 끝까지 붙들고 다 이겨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시 한 편을 소개합니다. 다 같이 우리 한번 이 기도의 내용을 여러분의 체험으로 만들기를 바랍니다. 제목, 더 큰 은혜를 주시는 주님. 우리 다 같이 크게 읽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시험이 많아질수록 주시는도다. 예배를 마치고 나가시는 여러분의 발걸음을 주시는도다가 따라갑니다. 우리의 짐이 무거워질수록 더 큰 은혜를 주시는 주님, 내 마음이 아팠던 것보다도 더 큰 위로를 주시는 주님, 고통이 더해갈수록 주님의 자비는 더 커지는도다. 우리 금년 한 해를 주님의 위로로 잘 마무리하고 우리 새해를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된 보상을 또 바라보면서 힘있게 일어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우리가 늘 부르는 찬양, 오늘 받은 말씀을 생각하면서.